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시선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특별한 일들을 경험하게 하시죠. 그러면서 특별히 이 사울에게 새로운 마음, 새 마음, 다른 마음, 구별된 마음을 되게 하시고 또 새 사람이 되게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왕으로 뽑으시는 내용을 이제 지난 시간에 좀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이제 이 사울이 왕으로 뽑히게 되어진 이 과정 속에서 그것을 이제 보고 있는 이 모든 백성들의 여론은 과연 어떠한가, 이것을 우리가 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것이 오늘 본문을 좀 살펴보기 전에 10장 이전 장의 후반부를 좀 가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이렇게 25절부터 27절까지를 보면, 자, 사무엘이 이제 여러 가지 제도와 이런 것들을 가르치면서 각기 이제 집으로 보내게 되는데, 그때 두 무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의 무리는 이제 사울과 함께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사울과 함께 갔던 그런 그룹이 있었고, 다른 한 그룹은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라고 멸시하면서 예물을 바치지 않고 다른 쪽으로 나아갔던 두 개의 무리가 이제 나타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좀 말씀을 좀 살펴보다 보면 이 사울이 이제 왕이 되면 모든 백성들이 좋아할 것만 같았는데 이상하게도 그렇지 않은 이 두 가지의 그룹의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히 이제 사울을 따르지 않는 백성들의 이제 모습을 보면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이제 이 사울에게는 우리를 구원할 만한 어떤 왕이 될 만한 능력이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렇게 바라보는 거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사울은 모습과 그 키나 체격이 굉장히 칭찬으로 막 그려졌었기 때문에 어떤 외적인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때문에 그랬을까 좀 생각을 해보면 이 사울이 왕으로 뽑힐 때 어떤 모습을 계속 보여주냐면 굉장히 소심한 모습을 보여줘요. 막 숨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가 또 보면은 등치 큰 사람이 엄청 소심하게 있으면 그것만큼 또 이상해 보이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좀 아이고 등치가 이렇게 커도 굉장히 착해 뭐 이렇게 칭찬할 만한도 하지만, 전쟁을 해야 되고 용맹해야 되고 어떤 그러한 것이 굉장히 중요했던 이 시절, 이 시대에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다면 아마 굉장히 그런 것들을 못마땅하게 바라보는 시선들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거나 뭐 우리나라의 어떤 옛날의 말로 표현하자면 왕이 될 상이 아닌데 뭔가 이런 느낌으로 이 사울을 바라보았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우리가 살펴볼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 백성들의 마음이 애초에 지금 잘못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좀 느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에게 있어서 계속 우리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 백성들, 이 이스라엘에게 구원할 참된 왕은 누구시죠? 하나님이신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세운 자라고 한다면 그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그가 어떤 자이든지 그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으로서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있는데, 오늘 이들의 모습을 보면 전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오히려 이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도 그렇게 보지 아니하고 어떤 인간적인 조건에 통하여서 그 조건을 따지고 못마땅하게 멸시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들을 향해서 불량배라고 언급을 해요. 성경에서 불량배. 여러분, 그런데 불량배라고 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딱 한쪽 다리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한쪽 다리를 딱 이렇게 딸딸딸 꺾게 이렇게 하면서 껌 짝짝 씹으면서 뭔가 막 이런 느낌. 전 불량배가 아니어서 잘 못 따라하겠지만 이런 이미지를 보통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양아치 같이, 어떤 깡패 같이. 그런데 사실은 이 불량배를 히브리어적인 언어로 더 들여다보면, 여러분 예전에 엘리의 아들들 이야기를 할 때 이 엘리의 아들들을 멸망의 자식들이라고 표현한 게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이 불량배와 이 멸망의 자식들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베네 벨리알이라고 해서 같은 단어로 사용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외적인 양아치 같은 그런 불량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마음에 따르지 않는 자들을 지칭하고 가리키고 있다, 우리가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어쨌거나 지금 이러한 두 그룹으로 이 백성의 여론이 나뉘어져 있는 상황에 이제 사울에게 이제 중요한 과제는 이 여론을 어떻게 잠재울 것인가가 이제 필요해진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 속에 단순히 자신이 왕이 되어버리면 이 나라가 갈라질 수 있는, 또 어떤 반란의 내부에 뭐 쿠데타가 일어날 수 있는 위기들이 있기 때문에 이 여론을 무시할 것이 아니라 잠재워야 하는 어떤 필요성에 지금 사울이 놓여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상황 속에 때마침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암몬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를 공격해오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보면 이 야베스인들의 상황이 어떠한가 보니까 우선은 이 공격해온 암몬 사람들과 전쟁에서 싸워볼 만한 힘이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야베스인들은 먼저 마치 뭐 강아지들이 막 모르는 사람들한테 와도 그냥 바로 배 까지고 발라당 해가지고 항복 막 이런 모습처럼 그냥 우리와 연약을 좀 맺어주면 우리들이 평생 당신들을 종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냥 항복을 해버립니다. 자, 그런데 이것보다도 더 굴욕적인 일이 이제 계속해서 일어나요.
암몬의 왕인 나하스가 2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자, 여기서 이제 나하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나하스는 암몬의 왕이에요. 그런데 이 나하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 살펴보니까 뱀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뱀이라는 것은 성경적에서 상징적으로 어떠한 사람들을 좀 가리키냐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존재들을 상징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죠. 창세기부터 쭉 이루어질 때. 자, 그런데 오늘도 지금 이 나하스, 이 암몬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으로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나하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오른 눈을 다 빼면 내가 너희 언약을 맺어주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굴욕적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오른 눈을 왜 빼라고 했을까? 우리가 좀 역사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첫 번째는 이 나하스가 직접 얘기하는 것과 같이 어떤 모욕적인 기능이 일단은 담겨져 있는 거죠. 너희가 목숨을 구걸하고 싶어? 그러면 너희가 스스로 눈을 빼서라도 어떤 장애를 너희가 스스로 처해서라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내가 한번 생각해 볼게. 언약 맺어줄게. 좀 살려줄게. 뭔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굴욕을 당하게 만들고 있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는 그만한 이유뿐만이 아니고 굉장히 기능적인 어떤 이유가 있는데요. 두 번째는 바로 이 오른쪽 눈은 당시에 전쟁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을 할 때 두 손을 다 활용을 하는데 무엇과 무엇을 들고 보통 전쟁을 하죠? 어떤 검이나 뭐 창이나 이런 걸 가지고 한 손에는 방패를 듭니다. 근데 방패를 들게 될 때는 방패를 왼손에 들어요. 자, 그러면은 방패가 막 작지 않겠죠? 굉장히 큰 어떤 방패들을 가지고 있고 어떤 심장부나 머리를 많이 지키고 싸우기 때문에 방패를 들게 되면 어디 쪽 눈이 무조건 가려지게 되죠? 왼쪽 눈이 가려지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오른쪽 눈을 통하여서 의지하면서 싸움을 해야 되는데 오른쪽 눈을까지 만약에 잃어버리게 된다. 그것은 전쟁에 대한 기능을 완전히 상실하게 만들어 버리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또 이 전쟁만 뿐만이 아니고 어떤 이런 전쟁의 기능을 없애면서 반역을 할 수 있는 어떠한 그러한 구실들을 다 제거하지만 그럼에도 남겨둔 구실이 무엇이냐면 이들인 눈은 한쪽 눈은 없어도 무엇은 할 수 있을까요? 농사는 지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반역을 할 수 있는 어떤 위협은 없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공은 계속 바치고 계속 종으로서 어떤 기계적인 노예로서 살아갈 수 있는 상경을 완전히 이들의 삶에 만들어 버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좀 살펴보면 뱀, 어떤 우리의 사단이라고 하는 악한 존재들, 우리의 어떤 대적들, 진짜 우리의 대적들도 우리를 이렇게 만들려고 할 때가 때때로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을 어떻게 또 보면 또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어떠한 굉장히 어떤 어려움과 괴로움 가운데 찾아와서 너희가 이렇게 하면 내가 좀 줄게, 너희가 이렇게 하면 좀 해결해 줄게, 이런 듯이 얘기하지만 우리가 그 길을 가게 되었을 때 우리가 오히려 더 그 완전한 종으로서 뭔가 사슬에 꽉 막혀져 살아가게 되는 모습으로 오히려 더 죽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처하게 될 때가 실제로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제 야베스 쪽에서 오늘 한 가지 요청을 이제 하게 됩니다. 자, 3절을 한번 볼까요? 자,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엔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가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애초에 좀 이 자체 상황이 좀 이상해요. 왜냐하면 지원군을 모아달라고 요청을 하는 그 요청 자체도 이상하고 그 요청을 받아준다고 하면 그것 자체도 굉장히 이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지원군을 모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요청하면 그걸 들어줄 만한 적이 도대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이런 요청을 하고 있는데 4절을 나중에 좀 살펴보면 정말 야베스인들이 전령을 보내게 돼요. 그렇다는 것은 이 암몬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요청을 실제로도 허락해 줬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왜 이런 것을 허락해 줬을까 지금 생각을 해보면 너희가 아무리 지원군 모아봤자 우리한테 안 된다 라고 하는 엄청난 자신감과 이들에 대한 무시가 계속해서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굴욕적인 상황을 계속 연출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근데 어찌되었건 이제 전령들이 이제 소식을 이제 전하게 돼요. 그런데 오늘 보면 특별히 그 소식이 기브아 땅에 이제 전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자, 야베스의 상황을 들은 기브아 사람들의 반응이 어때요? 울어요. 그냥 울어요. 근데 우리가 이 모습을 좀 보면은 단순히 이 소식에 정말 괴롭고 슬퍼서 우는 것, 물론 그것도 맞겠지만 단순히 그렇게만 볼 상황은 사실은 아닌 거예요. 우는 상황이 잘못된 반응은 아니겠지만 사실은 여기서 지금 우는 것 말고 더 우는 것에서 나아가서 무엇을 해야 되죠?
그 야베스를 돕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사람을 모으고 어떤 분노, 어떤 그런 것들을 표출하고 싸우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이 백성들은 그저 울기만 하고 있다. 우리가 상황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다는 것은 이곳에도 이 암몬을 함께 대적할 만한 힘과 능력과 어떠한 그런 마음의 동기들이 전혀 나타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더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요. 자, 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침 사울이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그럼 사울이 무엇을 하고 있어요? 밭에서 소를 몰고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밭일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사울은요, 얼마 전에 왕으로 뽑혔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 사울이 지금 밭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건 굉장히 웃긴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밭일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사울은 왕으로 뽑혔다면 그에 대한 준비를 하고 그에 대한 모습을 취하고 그것에 대한 어떤 모습들을 계속 보여줘야 하는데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왕이 되어져 뽑힌 사람이 밭일을 하고 있는 굉장히 웃긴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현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왕으로는 뽑혔지만 그 안에 아직 어떠한 제도나 왕권이 나라 자체적으로 하나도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은, 그래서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능을 나라에서 해내고 있지 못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능력과 상황과 조건 속에 있는 이 상황에서 놀라운 일이 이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6절과 7절을 보겠습니다. 자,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겨리의 소를 잡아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아멘. 여러분, 사울이 야베스의 소식을 듣자 무슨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돼요. 그리고는 그에게 그의 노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살펴볼 것은 사울이 그 소식을 듣고 화가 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한 게 아닙니다. 그 소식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고 그의 노가 임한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그의 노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사울에게 어떤 감정적인 분노가 사울의 노가 막 찾아온 것이 아니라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그 대적을 향한 진노가 사울을 사로잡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났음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분노와 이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영이 임한 그 상황을 속에서 이 사울은 이제 자신이 몰고 오던 소를 잡아서 각을 뜨고 이스라엘의 각 지파로 보내면서 전쟁에 참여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어떤 경고의 메시지를 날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보면 그 메시지를 받은 그 백성들에게 동일하게 무엇이 임하냐면 여호와의 두려움이 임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이제 구원하시기 위한 일을 시작하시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누가 하세요? 하나님이 하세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사로잡고 또 그 어떠한 그 초대 그 부름에 응하는 메시지에도 하나님의 두려움을 통하여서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오게 하시는 역사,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일으키시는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정리하면 지금 이스라엘 안에는 자체적으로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어느 것도 하나도 없어요. 자, 울기만 할 뿐이고 왕으로 뽑혔다고 하는 이 사람도 밭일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 이스라엘 백성과 사울에게 이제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개입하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두려움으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뭉치게 만들고 대적을 향하여서 승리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상태와 조건을 만들어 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을 좀 보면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능력이나 어떤 체계나 어떤 조건들을 그런 것들을 전혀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도 어떻게 보면 사실 우리의 능력 다 배제시키고 하나님의 능력만으로 일하시는 것이 더 편하실 거예요, 당연히. 자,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이루어져 가게 되는데, 여러분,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찾아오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 자체로 우리의 어떤 힘과 노력과 능력이 없음에도 충분하고 완벽하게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고 우리를 어려움에서 건지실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또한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더 그렇다는 것은 때로는 우리의 삶에 우리의 힘과 계획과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먼저 그러한 것으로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먼저는 하나님의 어떤 계획으로 역사하시고 일하실 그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것을 먼저 믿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자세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교훈적으로 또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조건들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그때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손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하루하루 해결해 나가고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도 날마다 이루어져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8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여러분, 한 사람처럼 이제 모인 이 사람들의 수가 어떻다고 얘기하죠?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고 유다 사람이 3만 명, 총 33만 명이라는 엄청난 수의 백성들이 모이게 됩니다. 여러분, 예전에 이제 출애굽을 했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셌을 때 남자들의 수만 계수하였을 때 몇 명이 정도 되었죠? 약 60만 명 정도 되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는 것은 지금 그 수의 절반이나 되는 엄청난 수가 우리가 모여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엄청난 일 가운데 계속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사울과 백성들 스스로 뭔가 해낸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서 그 능력 가운데 이 모든 일을 지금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전쟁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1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여러분, 사울은 결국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게 돼요. 그리고 이제 모든 백성들 앞에서 내가 백성들을 구원할 만한 능력이 있는 왕이라는 것을 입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백성들이 그 사울 앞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12절에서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앞에 언급되었던 불량배 이야기가 지금 다시 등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지금 이 전쟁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게 된 그 원인, 그 주된 원인이 되기도 하죠. 그 여론을 잠재우기 위한. 자, 그런데 오늘 그러한 모습 속에서 백성들은 그 불량배들을 이제 끌어내서 죽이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이 모습을 보면 지금 백성들의 모습에서 어떤 것이 좀 느껴지세요?
사울에게 완전히 반해버린 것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너무나 충성에 막 너무 멈춰서 그 사람들을 우리가 죽여버리겠다라고 하는 엄청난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기까지 반해버렸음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근데 이 모든 일을 다 일으키신 하나님은 그런데 정작 이 백성들의 마음과 관심 속에서는 없고 오직 사울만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여주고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직까지 사울이 지금 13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제 정리를 이제 할 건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쭉 살펴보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감정들을 조금 느끼게 됩니다. 슬픔도 우리가 느끼게 되고 기쁨도 좀 느끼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막 뒤섞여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슬픔과 어떤 기쁨의 감정들이 있다고 한다면 어느 쪽의 감정이 더욱더 크신 것 같으신가요? 기뻐하는 모습이 어떻게 보면 더 큰 것 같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또 사울이라고 하는 왕을 통하여서 승리하였기 때문에 기뻐하는 모습들. 여러분, 그런데 왠지 우리는 이 기쁨 가운데 찜찜함을 느끼게 됩니다. 승리하였기 때문에 기뻐해야 하는데 어디선가 모르게 계속 슬픔이 느껴지게 되죠. 오늘 본문 마지막에 보면 갑자기 사무엘이 이제 등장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여러분, 이 길갈은 어떤 곳이냐면요, 예전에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이제 요단강을 건너게 되고 광야에서의 방황을 멈추게 되는, 새로운 삶으로 전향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장소가 바로 이 길갈이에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멈추고 새롭게 시작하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그러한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 무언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멈춰야만 할 것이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건데 무엇을 멈춰야 할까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선에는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사울이 있는 것. 그래서 지금 어떻게 잘못되면 사울의 왕권이 하나님 여호와의 왕권을 가려버릴 수 있는 그 위기가 놓여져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사울의 왕권이 아닌 하나님의 왕권을 선포하기 위해서 사무엘이 길갈로 백성들을 모이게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 15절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여러분, 드디어 사울이 본격적으로 왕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사람들은 크게 기뻐하게 되죠. 그럼 그런데 15절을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이 말씀 마지막에 보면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라고 이야기가 되어져 있는데 가장 중요한 한 사람의 이름이 나타나지 않아요. 누구죠? 사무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아요. 지금 오히려 사무엘이 나타나서 가장 기뻐해야 하고 축하해줘야 되고 나타나야 하는데 그 사무엘은 어디에도 이 기뻐하는 모습의 이야기에 함께 나타나고 있지 않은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글을 통해서만 이 상황들을 살펴보고 있지만 이 사무엘은 직접 자신의 눈으로 이 상황을 보고 있었을 겁니다. 이 백성들이 사울에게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지금 이 분위기는 어떠한지, 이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시선은 어디에 있고 그들이 찬송하고 있는 것은 누구인지 이 사무엘은 모든 것을 느끼고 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은 또 선견자라고 하고 선지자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 사무엘은 이미 하나님을 통하여서 왕을 통하여서 어떠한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일어나게 될지를 또 다 듣고 알고 있었던 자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단순히 기뻐할 수 없는 그것을 보고 느끼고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로 다음 장을 나중에 살펴보게 되겠지만 사무엘은 마지막으로 백성들을 향하여서 다시 한번 충고와 어떤 경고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줄을 우리가 믿음으로 더욱더 굳건히 붙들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살다 보면 우리도 지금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놓치고 살아가게 될 때가 너무나도 많음을 또 우리가 회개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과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축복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또 그것을 우리가 때때로 느끼고 하나님에게 감사하고 나아가게 되지만 그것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우리의 시선은 계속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다른 것으로, 다른 우리의 계획으로, 다른 우리의 원함으로, 소원으로 계속해서 쏠리게 되어지는, 나의 가족으로, 하나님에게서 나의 가족으로, 나에게로, 나의 친구로, 어떤 나의 목적으로 향하게 되는 우리의 모든 연약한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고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 위에서 이루어질 때 가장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게 해주셔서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또 날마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기도의 응답으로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에게로 옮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눈을 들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